네. 자, 문제 파악은 되셨을 거고 우리가 구하는 게 뭐냐면 선분 오에이치가 돼 있죠. 선분 오에이치. 아, 얘를 구하시면 된다는 거죠. 자, 구하기에 앞서서 보면은 직선을 줬잖아, 그지? 직선에 보면은 x절편하고 y절편 요거를 지금 구하, 구하는 게 이제 여러분의 목적이 되는 건데, 자, 구하실 때 보면 x에다 영 집어넣어. x에다 영 대입했을 때 y값이 뭐가 돼? y절편이 되는 거니까 요 값은 얼마가 되는가? 삼이 되는 거고, 영에서부터 시작해서 삼까지가 되는 거니까 이 변의 길이가 지금 삼이 되는 거야. 자, 마찬가지로 y에다 영 대입했을 때 x값이 뭐가 돼? x절편이 되는 거니까 요 점의 좌표가 어떻게 된다? 사가 되시겠죠? 그죠? 그럼 영에서부터 출발해서 사까지가 되는 거니까 선분 오에이의 길이가 사가 되겠어요. 사. 그럼 나머지 하나에 보면 빗변의 빗변, 선분 에이비. 그럼 선분 에이비는 얼마냐? 그러면은 당연히 오가 되겠죠. 삼, 사, 오 이렇게 하셔도 되고, 만약에 모르신다 그러면 선분 에이비가 빗변이 된 거예요. 빗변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이 된 거니까 계산하시게 되면 오가 나오신다는 걸 이제 아실 수가 있어요. 그 전체가 뭐가 되냐? 오야, 오. 여기서부터 요만큼이. 이게 지금 오가 된다는 거지. 오. 그럼 이렇게 한번 생각해보자 이거지. 자, 얘를 밑변이라 보면 요게 높이가 되겠죠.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삼 곱하기 사. 이렇게 해도 넓이가 되는 거잖아, 그지? 자, 그런데 얘를 밑변이라 보면 어떻게 돼? 요거를. 요거를 밑변이라 보면, 자, 삼각형이니까 이분의 일. 밑변 오가 되는 거고, 높이가 어떻게 되겠어요? 모르잖아, 그지? 그냥 x라고 놨어, 이게. 얘는 지금 성립해야겠지? 자, 그러면 이분의 이분의 일 없어지게 되는 거니까 x는 자연스럽게 어떻게 되는가? 오분의 십이가 되시겠죠? 그래서 값이 뭐가 되는가? 오분의 십이가 답이 되신다.